아버님, 입에 든 그것은 뱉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죽은 자가 눈을 감지 못할 때는 반드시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들 합니다. 여기 평생을 정직하고 완고하게 살아온 만석꾼 김대감이 있습니다. 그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이였지만 동시에 가장 무서운 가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삭풍이 몰아치던 어느 날 밤 유언 한마디 남기지 못한 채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 첫날 시신을 닦고 수의를 입히던 염쟁이가 비명을 지르며 뛰어나왔습니다. 김대감이 두 눈을 번쩍 뜬 채 입을 꽉 다물고 도무지 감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이승에 지독하게 매달린 한이 남은 것처럼 말이죠. 탐욕에 눈먼 자식들과 소외된 막내 며느리, 상주인 큰아들과 둘째 아들은 아버님의 안위보다 곳간 열쇠의 행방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버님, 가시는 길 편히 가시게 그 열쇠 어디 있는지 눈짓이라도 좀 해주십시오. 통곡을 하면서도 그들의 눈은 번뜩였습니다. 그 아수라장 속에서 오직 한 사람, 평소 시아버지에게 말주변도 없고 무식하다며 모진 구박을 당했던 막내 며느리 순례만이 아버님의 찬 발을 부여잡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집에서 시집와 글자 하나 깨우치지 못했지만 시아버지의 그 완고함 뒤에 숨겨진 외로움을 유일하게 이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며느리의 기괴한 행동과 가문의 질타. 장례식 사흘째 되던 밤, 순례는 모두가 잠든 틈을 타 시아버지의 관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아버님의 앙다문 입에 자신의 손가락을 밀어넣으려 했지요. 이 장면을 목격한 큰 동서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 천한 것이 아버님 시신에 무슨 해괴한 짓이냐. 순례는 머리채가 잡힌 채 마당으로 끌려나갔습니다. 아들들은 아버님의 보물을 훔치려 했다며 그녀를 멍석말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순례는 매질 속에서도 오직 한 문장만 반복했습니다. 아버님 입속에 아버님이 평생을 품어온 눈물이 들어있습니다. 제발 저를 믿어주십시오. 놋숟가락의 비밀. 그때였습니다. 굳게 닫혀있던 시신 안치실의 문이 저절로 열리더니 촛불이 일제히 꺼졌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대감의 앙다문 입이 서서히 벌어지며 그 안에서 낡고 빛바랜 놋숟가락 한 짝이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삼십 년 전 김대감이 가장 가난했던 시절 사별한 조강지처가 마지막까지 쥐고 있던 유품이었습니다.
며느리 순례는 직감했습니다. 아버님이 평생을 구박하면서도 자신을 지켜본 이유는 오직 순례만이 이 낡은 숟가락의 가치를 알아줄 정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므려. 숟가락 자루를 열자 그 안에는 자식들이 그토록 찾던 열쇠가 아닌 가난한 이웃들에게 빌려준 빚 문서들이 가득했습니다. 아버님은 마지막으로 며느리에게 이 빚을 모두 탕감하라는 무언의 유언을 남기신 것이었습니다. 평온하게 감긴 눈과 사슴꽃. 며느리가 그 빚 문서들을 불사르며 아버님의 마지막 뜻을 받들겠노라 맹세하자 비로소 김대감의 부릅떴던 눈이 평온하게 감겼습니다. 시신에서는 신비로운 향나무 냄새가 났고 다음날 장례식장 마당에는 계절에 맞지 않는 하얀 꽃들이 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정한 유산은 금은보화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을 알아주는 마음이라고요. 평생을 구박하던 시아버지와 그 진심을 읽어낸 며느리. 여러분의 가슴 속에는 지금 누구를 향한 놋숟가락이 들어있습니까? 지금까지 마음우체통이었습니다.